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을 신뢰하고 모든 것을 맡긴다, 이런 의미도 있지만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인생의 길을 걸어가면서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기로 이제 결심하고 달려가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10장 38절을 통해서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나를 따른다 그럴 때 이 따르다는 이 단어는 함께 같은 길에 있다, 이런 의미의 단어입니다. 정리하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모든 삶의 길에 주 예수님과 함께 있는 삶. 우리가 지나간 한 주간 동안도 살아왔는데 그 삶의 모든 여정 가운데 주님과 함께 있는 삶, 이게 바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다. 훗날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2장 21절을 통해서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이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우리 주님의 백성들 그리스도인들은 주님이 걸어가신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는 거죠. 주님이 먼저 걸어가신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삶이 바로 주님의 백성들의 삶이다. 우리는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언제나 주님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 동시에 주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하나님의 귀하신 뜻을 따라 걸어가는 자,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이다, 이런 설명입니다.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2장 5절을 통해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렇게 설명하면서 우리의 마음까지도 예수님과 같이 해야 된다. 예수님을 닮아야 된다. 우리의 마음까지도 닮아야 된다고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까지도 주님을 따라가는 자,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5장 2절 말씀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이런 권면을 합니다. 현대어 성경이 이렇게 번역을 해줬어요. 여러분을 사랑하신 나머지 여러분의 죄를 없애려고 자신을 향기로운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바치신 그리스도를 본받아 다른 사람을 한 마음으로 사랑하십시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아무튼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 이것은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생각을 하고 삶을 살아가고 길을 걸어가는 자다. 이게 바로 예수님을 믿는 자요 그리스도이다. 이것을 성경 곳곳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을 통해서 그동안 세례 요한의 제자로 세례 요한을 따르던 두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하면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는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서 우리들도 예수님을 따르는 주님의 제자들로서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 어떻게 예수님을 따르느냐, 이 자세를 확인하고 오늘 우리가 올바로 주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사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그리스도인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따르는 자를 돌이켜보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을 따를 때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돌이켜보신다, 이런 표현이죠. 본문 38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여러분, 이 구절을 쉬운 성경이 이렇게 번역해 줬어요. 예수님께서는 몸을 돌려 자기를 따라오는 두 사람을 돌아보며 물으셨습니다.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들은 랍비님 사시는 곳이 어디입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랍비라는 말은 선생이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번역을 해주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의도적으로 몸을 돌리셨다. 이것을 사도 요한이 기록하고 있는 거예요. 몸을 의도적으로 돌리시고 따라오는 두 사람을 돌아보셨다. 이렇게 기록을 해주고 있어요. 이 부분은 뭐냐면 한마디로 목자로서의 주 예수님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제 이 두 제자가 따르는 예수님은 목자로서의 예수님이시다. 우리가 요한복음 10장에서 볼 수 있는 선한 목자, 목자로서의 예수님이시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따르는 자들에게 아무런 관심도 보이지 않으시거나 단순히 나를 따르는 사람들 숫자만 많이 늘려야 되겠다, 이것을 바라시는 분이 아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목자가 양을 돌보듯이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돌아보시는 분이 바로 선한 목자이신 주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 주님은 선한 목자로서 우리를 돌아보신다. 이 부분을 본다는 거죠. 누가복음 22장 54절 말씀을 보면 예수를 잡아 끌고 대제사장의 집으로 들어갈새 베드로가 멀찍이 따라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의 집으로 끌려가실 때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베드로는 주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씩이나 부인을 했습니다.
그 베드로가 세 번째 부인을 할 때에 누가복음 22장 60절 말씀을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고 아직 말하고 있을 때 닭이 곧 울더라, 이렇게 설명을 해줍니다. 주 예수님이 미리 말씀하신 것처럼 닭이 울기 전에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바로 다음 절이죠. 누가복음 22장 61절 62절을 보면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이렇게 기록을 해줍니다. 예수님께서 몸을 돌이켜 베드로를 바라보셨다. 베드로가 나는 저 사람 몰라요, 이럴 때 세 번째 나 모르는 사람이라고, 이럴 때 예수님이 몸을 돌이켜서 베드로를 바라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을 하면서 참회하는 그런 내용이죠. 목자로서의 관심이에요. 그리고 베드로야, 그래도 내가 너를 용서한다. 이렇게 주님이 하시는 표현 방법입니다. 아무튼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갈 때에 주님과 모든 삶에서 동행하는 그 길을 걸어갈 때에 물론 그 마음과 생각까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려고 할 때 힘이 들고 어려울 때가 있어요. 예수님 따르는 삶, 어떻게 내가 예수님처럼 생각을 하고 예수님처럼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며 살지, 이럴 때 힘들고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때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그 우리들을 주님이 돌아보시고 우리를 격려하시고 우리에게 힘을 공급해 주시는 분이 목자로서의 예수님이시다. 이것을 확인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주님을 따라가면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몸을 돌이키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분이시다. 우리에게 힘을 공급하시는 분이시다. 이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삶, 믿음으로 사는 삶이 때로는 버겁고 힘들 수 있어요. 그런데 주님을 따르는 그 삶을 살 때 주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고 목자로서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에게 새 힘을 공급해 주시고 우리를 격려하시는 그런 분이 바로 우리의 목자이신 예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바울 사도가 주님이 맡기신 그 길을 따라 걸어가다가 힘들고 지쳐있을 때죠.
그날 밤에 주님이 나타나서 해주신 말씀을 우리가 잘 압니다. 사도행전 18장 9절 10절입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씀하시되 두려워하지 말며 침묵하지 말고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어떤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롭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라 하시더라. 참 힘들고 어려웠던 그날 밤에 주님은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목자로서 돌아보시고 격려하시고 힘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을 따르던 두 제자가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을 따를 때 주님께서 몸을 돌려 돌이켜 보시면서 질문하시는 이 내용을 보면서 주님을 따르는 모든 자, 바로 우리들 믿는 자들에게 목자로서 깊은 관심을 가지시고 돌아보시고 힘을 주시고 격려하시는 주 예수님을 기억하고 언제나 주님을 따르는 자들로서 꿋꿋하게 걸어가는 이런 복 있는 주의 백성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을 따르는 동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왜 따르냐? 예수님을 따르는 동기입니다. 우리 본문 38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여러분, 여기 나오는 예수님께서 무엇을 구하느냐 그러는데요, 이 구하다는 헬라어 단어는 찾다, 구하다, 추구하다, 이것을 보여주는 단어입니다. 같은 그런 의미의 단어예요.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뭘 구하느냐, 이게 추구한다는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너희 무엇을 추구하느냐? 왜 나를 따르느냐? 나를 따르면서 뭘 추구하느냐? 이런 질문이죠. 새번역 성경이 이렇게 번역해 줬어요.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물으셨다. 너희는 무엇을 찾고 있느냐? 그들은 랍비님 어디에 묵고 계십니까? 하고 말하였다. 랍비는 선생님이란 말이다. 이렇게 번역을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 도대체 뭘 구하는데? 뭘 추구하는데? 왜 나를 따르는데? 이런 질문이죠. 무엇을 찾느냐? 찾는 사람들이냐? 무엇을 추구하는 자이냐? 이런 질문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을 따르고자 하는 사람은 무엇을 추구하고 살아가야 하는지 그 예수님을 따르는 동기가 분명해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왜 예수님을 따르는지 그 추구하는 동기가 분명해야 된다. 한동안 어느 교파를 중심으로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면서 예수 믿고 병 고침 받으세요, 예수 믿고 부자 되세요, 뭐 이런 부류의 말들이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따를 때 병고침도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또 예수님 믿고 따를 때 뭐 하는 일이 잘 돼서 풍성해질 수 있다고도 그렇게 믿어요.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이 나타날 수 있죠. 하지만 그런 것들이 주 예수님을 따르는 동기, 추구하는 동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동기가 되면 안 된다. 요한일서 2장 15절 16절을 보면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렇게 선포를 해줍니다. 세상으로부터 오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을 추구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따른다면 그 동기가 이미 잘못됐다는 거예요. 우리 주 예수님께서 아주 분명하게 선언하신 자기 선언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의 자기 선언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다른 그 어떤 뛰어난 선생도 대단한 위인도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 그것은 예수님만이 길이시고 진리이시고 생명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아니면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습니다. 세상으로부터 오는 것들을 다 놓친다고 해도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입니다. 바울 사도와 같은 사람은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오히려 그동안 자기가 얻었고 쌓았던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할 자세까지 가졌습니다. 예수님만이 참된 길이시고 진리이시고 참된 생명이십니다. 우리가 주 예수님을 따르는 동기가 분명하다면 주님이 기대하시고 원하시는 것을 위해서 기꺼이 모든 것을 내려놓을 준비도 되는 거예요. 동기가 분명하면. 바울 사도는 올바른 동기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로마서 12장 2절을 통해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권면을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논리를 가지고 또 세상 사람들과 동일하게 추구하는 것을 추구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어떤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것일까? 이걸 잘 분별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골로새서 3장 1절 2절을 통해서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주님의 백성으로서 오늘 본문에서 주님을 따르는 두 사람에게 주님이 무엇을 구하느냐? 무엇을 추구하느냐? 이 물으시는 주님의 질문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올바른 동기와 함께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그래서 정말 참된 삶과 풍성한 삶을 맛보는 주님의 백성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겸손히 말씀을 듣고자 하는 자세. 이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자의 분명한 자세입니다. 겸손히 말씀을 듣고자 하는 자세라. 우리 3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여러분, 여기 나오는 랍비라는 단어는 아람어예요. 아람어인데 나의 존경하는 분, 이런 의미의 아람어에서 나온 겁니다. 랍비라는 단어는 그 아람어의 나의 존경하는 분, 이런 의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주 친절하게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이렇게 번역을 해주었습니다. 내 존경하는 선생님, 이런 의미라는 거죠. 그런데 여기 세례 요한의 제자였다가 주 예수님을 따르는 이 두 사람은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그대로 해석하면 무슨 뜻이에요? 선생님, 거주하시는 곳이 어디세요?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근데 여러분, 이 표현은 유대인들의 관용적인 표현입니다. 유대인들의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당시 사람들은 율법 교사들이나 랍비들과 어떤 대화를 요청하기 위해서, 어떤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관용적인 표현으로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이렇게 표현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 교사인 랍비를 정말 존경한다는 의미, 그리고 겸손하게 경청하겠습니다, 이런 의미의 표현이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이 표현이란 말이에요.
단순히 거주지가 어디십니까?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존경하는 마음과 함께 당신의 말씀을 그대로 경청하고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의미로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이렇게 말을 한 겁니다. 이 관용적인 표현이에요. 결국 예수님에게 랍비 어디 계시오니까? 이것은 당시 랍비들에게 사용했던 관용적인 표현을 가지고 예수님을 우리의 스승으로 모시고 예수님 어디든지 따르겠습니다. 겸손하게 가르치시는 대로 순종하겠습니다. 이런 자세로 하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들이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가져야 될 중요한 자세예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3장 13절 14절을 통해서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죠. 바로 이 부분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주님이시고 예수님은 우리의 스승이십니다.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과 삶을 겸손하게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주님 말씀하시면 그대로 따르겠습니다. 이 자세입니다. 바울 사도는 골로새서 3장 10절을 통해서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 사람을 입은 사람들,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받은 자들인데 우리는 우리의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얻은 자들이에요. 결국 우리는 언제나 예수님 앞에 겸손하게 서서 내 주장과 내 생각과 내 고집을 내려놓는 훈련을 해야 됩니다. 내 주장, 내 고집을 내려놓는 훈련을 해야 돼요. 주님이 말씀하시면 그동안 내가 가지고 있던 모든 지식들, 모든 생각들이 주님의 가르침, 주님의 말씀과 다르다면 과감하게 배설물처럼 버리는 것이 바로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이 자세예요. 겸손하게 말씀을 듣고 순종하겠다는 자세. 바울 사도는 유명한 고백을 했던 것을 우리가 잘 압니다. 빌립보서 3장 8절을 통해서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라고 표현했습니다. 주님을 아는 지식, 주님이 주시는 모든 말씀이 가장 고상하기에, 최고이기에 겸손하게 받아들이면서 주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것, 주님의 말씀과 다른 것들은 과감하게 배설물처럼 내어 던져버린다. 이런 자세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을 따르던 두 사람이 당시 관용적인 표현이죠. 랍비여 어디 계시오니까, 이렇게 표현하는 걸 보면서 우리들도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로 진정한 우리의 주인이시고 우리의 스승이신 주 예수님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올바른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자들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을 몸을 돌려 돌이켜 보셨던 주님, 목자로서 오늘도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시고 우리가 주님을 따를 때 우리에게 힘을 주시고 우리를 격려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을 기억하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꿋꿋하게 걸어갈 수 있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올바른 동기와 함께 주님을 따르는, 바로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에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시고, 주님의 말씀 앞에 겸손하게 경청하고 순종하겠다는 이런 자세로 우리 주님을 따르는 주님의 백성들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